구덕산 아래에 박씨성을 가진 사람이 살고 있었어. 박씨는 남의 집에서 머슴살이를 하며 가족들과 아주 가난하게 살았어. 어느 날 우연히 마을에서 용하다는 도사를 만나 물어보았어.
열심히 일을 하는데도 왜 이리 가난한 겁니까? 부자가 될 방법이 없을까요?
그러자 도사가 방법을 알려주었어.
내가 저기 구덕산에 표시를 해두었네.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꼭 그곳에 묻으시게나. 단 구덕산 고개에서 쇠갓을 쓰고 넘어오는 사람을 본 후에 아버지를 묻어야만 하네.
시간이 흘러 박씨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게 되었어.
아이고, 아이고.
박씨는 도사가 일러준 곳에 무덤자리를 파놓고 구덕산 고갯길 쪽만 뚫어져라 바라보았어.
쇠갓을 쓴 사람이 언제 나타나려나?
한참을 기다리니 어떤 여인이 솥뚜껑을 머리에 이고 고갯길을 넘어오고 있는 거야.
아, 저것을 보고 쇠갓이라고 했구나.
그 모습을 본 박씨는 그제서야 아버지의 관을 무덤에 넣었어. 그 후 신기하게도 박씨는 큰 부자가 되었고 자손들도 오래도록 잘 살게 되었대.